반갑습니다. 100%입니다. 자, 이뮨온시아가 엄청 뜨겁게 한번 움직였다가 속도 조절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책, 테마 이게 엮여가지고 움직였던 종목들 수십 수백 프로 갑자기 움직이는 거 우리가 여러 번 확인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이미 정책 방향 나왔고 테마는 형성이 되었고요. 세력들은 돈을 들고 들어왔거든요. 판을 짜놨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그럴 때는 기준이 필요하죠. 지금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는 댄버스 투토구의 기술 이전 이야기와 함께 희귀의약품 지정이 됐고 분위기 괜찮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인 결과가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다시 위로 반응을 하게 될 거예요. 다만 뉴스 확인하고 따라 붙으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세력 스케줄로 제가 다시 한번 어디서 잡고 어디서 홀딩을 해야 될지 이 부분 다시 한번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자, 제약업종 말 그대로 잭팟이 열리고 있죠. 임상 결과, 기술 수출 동시에 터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 이뮨온시아 역시 눈여겨보셔야 돼요. 사실 제약산업은 변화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가 약가를 인하시키고 관세 압박을 하면서 글로벌 빅파마들이 선택을 한 거는 인수 합병이에요. 자, 그리고 특허가 만료되는 시기가 확 몰려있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을 확보하기 위해서 역시 인수합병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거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트럼프가 FDA 인력을 감축시키는 바람에 새롭게 뭔가 하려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그래서 금리 인하도 들어오겠다. 이참에 가능성 있는 물질을 사들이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 국내 제약산업 키워드가 바뀌면서 계속 펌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고민은 딱 하나입니다. 상위 1%의 세력들이 있죠. 이렇게 판이 깔리는데 어떤 종목을 잡아갈까? 그걸 고민을 해봐야 돼요. 세력들은 결코 아무 종목이나 잡지 않습니다. 핵심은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명분이 있는 종목을 찾게 돼요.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는 PDL1 그리고 CD47 그다음에 LAG3 이쪽으로 한마디로 돈이 되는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는데 국내 최초 면역 항암제 상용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PDL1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학회에서 발표를 했는데 완전 관해 63%라는 괜찮은 결과를 내놓으면서요. 앞으로 뭔가 터뜨릴 수 있는 준비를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한마디로 세력 입장에서는 괜찮은 그림을 완성시켰다라는 거죠. 충분히 매집을 한 다음에 크게 띄울 수 있는 논리가 명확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명분이 완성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세력들은 이뮨온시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움직이려고 할까? 그 답은 세력 스케줄의 숫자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세력 스케줄이 발동을 하면 저는 목표가를 계산을 해요. 여기 close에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을 넣어주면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가 나옵니다. 전략은 단순해요. 자, 매수 가격에 사가지고 목표가에서 팔면 되는 건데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는 1차 목표가가 7,000원대, 2차 목표가가 16,000원이었거든요. 자, 240%, 400% 상승 시나리오 정확하게 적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3차 목표가 남아있는데 내년에 강력한 저가가 형성이 될 거예요. 여기서 딱 잡아가면 진짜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목표가를 상향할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진짜 승부처가 돼요. 목표가는 아쉽게 제가 오픈을 하지 못합니다. 오픈하는 순간 수급이 꼬여버려가지고 이뮨온시아 진짜 필요하신 분들이 살 기회가 없어지게 돼요.
자, 그런데 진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청 주시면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자, 진짜 이렇게 목표가가 자동으로 계산이 될까? 가능해요. 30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한화오션 이걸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한화오션이 빨간 웅덩이 보이죠? 여기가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이에요. 여기 진입했을 때 가격이 25,000원이고요. 밑으로 12,300원까지 내려왔다가 38,900원까지 올라갔는데, 자, 여기 보이시는 close에 제가 가격을 놓으면 자동으로 다 바뀝니다. 25,000원 딱 넣어주면요, 다 바뀌어버렸습니다. 보시면요. 자, 1차 추가 매수 가격 17,500원, 2차 추가 매수 가격 12,500원 나오죠. 여기 12,300원 딱 찍고 위로 튄 거예요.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38,900원이거든요. 자, 1차 목표가 정확하게 적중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리고 화면을 조금 더 당겨 놓고 본다면은 그 뒤로 보세요. 2차 목표가 92,500원이었는데 96,000원 달성했고 지금 3차 목표가를 향해 달려나가는 겁니다. 자, 사실 이 계산기는 제가 진짜 힘들게 구한 건데 코스피 상장된 1800개 기업들 있죠. 30년 동안 데이터 다 돌려보면 99%의 적중률을 보입니다. 이걸 알면은 눌림목에서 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뮨온시아가 3차 목표가 찍고 목표가 상향시킬 수밖에 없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미국 학회에서 엄청난 성과를 보여줬거든요. 이 데이터를 가지고 기술 수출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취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제가 해외에서 받아보는 찌라시인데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는 자, 글로벌 상용화를 앞두고 뭔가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건데요. 여기 보시면 미국 A사 이쪽하고 지금 단계적으로 중요한 미팅이 잡혀있다, 1월 땡땡일 이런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자, 이게 공식 발표가 하나씩 하나씩 나오게 되면 세력들은 가만히 있지 않겠죠. 급격하게 쏘아 올리든 순간적으로 꺾은 다음에 올려버리든 뭔가 움직임을 보이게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죠. 세력 스케줄 목표가 아래에서 걸어놓고 챙기면 완벽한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목표가에서 놓쳐버리잖아요. 진짜 큰 고통이 따라옵니다. 전기차 테마로 급등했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이 당시에 제가 역시 목표가를 다 세팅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자, 3차 목표가가 30만 원이었습니다. 세력이 처음 매집 시작한 가격은 13,000원이었고요. 자, 이 30만 원에 딱 오자마자 어떤 변화가 나왔느냐. 시가총액이 1시간 만에 엄청나게 크게 움직임을 보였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 정도면은 세력들이 챙기는 신호이다. 더 갈 것 같지만은 우리는 이미 수익을 많이 챙겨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챙겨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는 30만원에서 37,800원까지 빠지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눌린 가격에서 정확하게 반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셨던 이 결과 있죠. 세력 스케줄로 대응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결과입니다. 이걸 아느냐 모르냐가 내 계좌 결과를 완전히 갈라버리는 거죠. 이뮨온시아도 똑같아요. 이게 상투 잡고 빠지는 건지 조정을 보인 다음에 추가 상승을 보이기 위해서 휴식을 취하는 건지 이걸 구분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이게 없으면은 상승장에서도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아요. 왜냐, 세력들은 24시간 고민을 하고요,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면 빠지는 거예요.
물량 흡수하고 다시 올리거든요. 여기도 보세요. 바닥 잡고 움직이지만 어김없이 바로 흔들고 올라갈 때도 흔들더만 바로 또 눌려버리죠. 이 많은 눌림목 중에 한 번이라도 당한다? 신고가 절대 못 챙깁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거 당하지 않게 해드릴게요. 화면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실 거예요. 거기로 숫자 0 그리고 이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뮨온시아 세력 스케줄 목표가와 함께 조만간 나올 수 있는 일정 스토리도 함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숫자 0 이뮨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이렇게 보내주시던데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뭘 도와드려야 될지 제가 몰라요. 그래서 숫자 0이랑 이뮨을 보내주셔야 올해 가장 싸게 사서 비싸게 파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 영상이 도움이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수익률 대회 상위 입상자들이 계좌 회전율을 높일 때 쓰는 방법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수급이 강력하게 몰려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 있죠. 단기 급등주들 보시면은 이 차트에 거의 다 걸립니다. 회색 목표가가 1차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파란색이 3차 목표가거든요. 단기 급등주의 90% 이상 다 여기서 걸리게 되는데, 휴라클 같은 경우에도 자, 3,900원대에서 말씀을 드렸고 순간적으로 1차, 2차, 3차 터치를 했죠. 여기에 왔을 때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목표가라고 하는 거는 세력들이 이미 합의를 한 가격이에요. 여기서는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챙기면 되는 거예요. 내 계좌가 빨리 살아납니다. 우린 PTS도 역시 마찬가지죠. 역시 강력하게 상승을 걸고 움직였는데 목표가에서 바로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4일 만에 한 60% 움직였는데 별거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한 달 계산만 해봐도 완전 내 계좌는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자, 단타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으로 하면은 10번 중에 9번 먹고 딱 한 번 물리는 순간 끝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세력들이 만들어낸 신호로 접근을 하게 되면 수익률도 확 올라가고 결과값도 좋아져요. 여기 보시면 5분 차트인데요. 여기에 다이아몬드 신호가 보이시죠? 자, 이게 나오는 순간 바로 거래가 붙어버리면서 순간적으로 급피치를 보입니다. 오늘 SJ그 상한가 바로 가버렸죠. 오늘 이렇게 등락률 64% 보이는 종목인데요. 이런 종목도 자세히 보시면 어때요? 개장하고 순간적으로 위로 움직였지만 다 밀려버렸죠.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지 않습니다. 안 나오는 애들은 굳이 공략할 필요가 없어요. 물리는데 살 필요가 없죠. 그리고 여러 종목을 쭉 살펴봐도 역시 보시면요, 다이아몬드 신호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다시 상한가를 직행을 합니다. 전부 같은 신호에서 나옵니다. 거래가 터지고 순간적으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아무 곳에서나 신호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단기 급등주랑 단타 이 두 개의 매매법으로 나도 활용을 해보고 싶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0번 그리고 단단이라고 같이 붙여서 보내주시면 제가 가장 좋은 종목 한 종목씩 선별해가지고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4,000포인트를 넘어서고 있는데 금융위기는 아니지만 환율 안심할 수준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진짜 제대로 된 주도주를 잘 잡아야 됩니다. 시장이 흔들 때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든든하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자, 가만 보면 최대 주주 지분은 그대로인데 유통 주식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 살펴보니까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인정한 국내 유일의 핵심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주식이 주도주가 돼요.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이 부각하면서 주도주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막 수십 배씩 움직였죠. 이 주식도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무엇보다 글로벌 특허 등록 중인데 이게 완료가 되는 순간 100조 시장을 독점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 입장에서는 명분이 생기는 거죠. 목표가까지 끌고 갈 명분. 지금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시가총액 바닥이고요. 세력들이 완전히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사실 세력이 움직이겠다라는 신호에 가깝다라고 봐야 됩니다. 대다수 투자자분들은 아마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진짜 부자들 있죠? 이런 주식 놓치지 않습니다. 아마 엄청나게 올라가면은 이때서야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늦을 수밖에 없겠죠. 핵심은 세력 스케줄이에요. 그리고 제대로 된 정보. 이게 있는 분들은 여기서 바로 대응을 시작하셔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지고 갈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가 이렇게 30배 올랐잖아요. 이 주식도 못할 이유가 없거든요. 한 달에 한 30만 원씩 적금을 넣듯이 잡아가셔도 좋고요. 시드머니가 나는 너무 없다 그러시는 분들도 100만 원만 묻어놔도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포기만 안 하시면 돼요. 이 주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0 그리고 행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영원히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누구나 아는 주식이라고 해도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수익률은 10배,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문자를 주신 분들은 진짜 큰 수익을 가져갈 준비가 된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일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